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유월달 아, 합동 근무상황 점검을 마치고 그 후에 예, 정말로 엄청난 폭염이 시작됐는데 그래도 대전은 한 분도 돌아가시지 않고 이 자리에 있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정말로 그 타 지역에서는 사망사고도 있었고 어, 교통사고가 상당히 많았는데 그나마 대전은 우리 회원님들의 언덕으로 다 같이 여섯 개 지회장 이하 간부님들이 협력한 끝에 이렇게 이 자리에 선 것 같습니다. 방범등과 경찰청 마크와 삼색선이 운영 지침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우리 브랜드를 살려서 푸른 제복과 같이 좀 꼭 실천해 달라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올 한 해도 하여튼 무지하게 더웠으니까 가정에 행복하고 몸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올 여름, 한 여름도 무더위가 더워가지고 하여튼 뭐 많이들 걱정했는데 이제 뭐 한시름 덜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뭐 여름 더위에 너무 애쓰시고 오늘 이렇게 또 새롭게 얼굴 다 보니까 아무 탈 없이 참 좋은 것 같아요.
감사하는 마음과 이 봉사하는 마음, 특히 봉사하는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이제 앞으로는 그런 대세로 나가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건강을 위해서라도 조금 더 그 봉사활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
앞으로도 많은 교통봉사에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이 자리에 참석하신 내빈과 회원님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내빈과 회원님들에게 항상 건강하시고.
어, 그 사업계획은 지난번에 이제 운영위원님들하고 간부에 보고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음, 연탄을 어, 하려고 합니다. 연탄을 약 한 오천 장 정도. 어, 아마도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우리 금년에 그 선거가 있다고 말씀드렸죠. 그런데 선거 앞에 조합에도 선거가 있어요. 선거하는 날 한 분도 빠지지 말고 가서 투표를 꼭 해주시라는 걸 부탁의 말씀드리겠습니다.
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
교통봉사, 자원봉사 활동을 이렇게 함께 해주신 거 늘 고맙게 생각을 하고요.
어, 그리고 거리에 이렇게 서 계실 때 늘 그런 마음 갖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드리고
관광객들을 많이 유치해서 여러분들이 잘 순환할 수 있는 그런 피드백 시스템을 만들기로 하겠습니다.
항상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푸른 제복을 입고서 어, 사거리마다 봉사활동 해주심에 정말 동구민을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시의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탈 없이 조합은 운영되어 왔습니다. 앞으로도 꾸준한 사랑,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